너무 짧은 시기에 이직을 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 성과를 만들어내기도 전에 떠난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는 없는 게 저희 채용 담당자 입장에서는 조금 사실이기도 합니다.
대표님, 혹시 이거 답변 가능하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리얼버프입니다. 오늘은 직장인의 잦은 이직 괜찮은가요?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우선은 잦은 이직의 기준은 어느 정도 될까요? 1년, 2년 혹은 3년, 어떤 게 잦은 이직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선 이제 이직을 할 때 이직의 장단점이 있겠죠. 우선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면 다양한 일을 할 수 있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며 거기에서 새로운 경험들을 할 수 있는, 어떤 경우에는 이직을 통해서 연봉을 많이 업그레이드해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른 단점은 또 생각을 해볼까요? 너무 잦은 이직인 경우에는 채용하는 입장에서는 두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직의 문화에 대해서 충분히 녹아 들어가지 못하는 건 아닐까, 그런 부분이 좀 걱정이 되고요. 전 회사에서 이직이 좀 잦았다고 한다면 우리 회사에 와서도 이직을 하지 않을까, 그러한 두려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제 면접에서도 이직을 했던 사람들한테 이직에 대한 사유를 많이 물어보는데 그 이직의 사유가 충분할 수도 있고 혹은 불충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모든 것을 충분한 사유든 불충분한 사유든 다 믿지 못하고 그 일에 대한 능력들을 좀 평가해서 채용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직에 대해서 유연성을 가진 경우들이 많죠. 실리콘밸리 같은 경우에 이직은 어떠한 곳에서 정체되어 있지 않고 자기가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것들을 배워나가기 위한 그런 준비 과정이라고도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직에 대해서 유연성을 발휘하는 것들은 실리콘밸리, 그런 미국에 있는 문화 이런 쪽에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국내에서는 개발자 정도 이직과 관련해서 유연성을 좀 발휘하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실리콘밸리 이직에서는 성과 기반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회사에서 자기가 보여준 능력으로 큰 성과를 냈다고 한다면 그 성과를 다른 회사에서도 이제 해주길 바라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그 성과를 기반으로 우리 회사도 해줄 수 있냐, 그런 관점으로 이직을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이죠. 근데 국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성과에 대한 측정이나 보상에 대한 부분들이 다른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외국 같은 경우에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에 대한 보상을 조금 확실하게 해주는 경향이 있고요. 국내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연공급에 대해서 고정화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성과를 많이 내고 한다 하더라도 남들보다 상대적으로 조금 높은 정도 수준의 성과 측정이나 보상이 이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직한 회사에서 큰 성과를 보인다고 하더라도 크게 자신의 보상을 못 받을 수 있다라는, 예를 들어서 이직이라 하더라도 좋은 이직 나쁜 이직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가장 좋은 이직은 스카우트로 인한 이직이 가장 훌륭하겠죠. 왜냐하면 스카우트를 됐다라는 것 자체가 그 전 회사에서 일을 굉장히 잘 해왔고 일을 잘 해온 것들을 우리 회사에서도 발휘해주길 바라기 때문에 스카우트를 하게 되는 건데, 일반적인 이직이라고 한다면은 다른 관점이 있죠. 이직의 사유가 나의 능력이 회사보다 넘쳐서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의 경우에는 회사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그래서 결국에는 자기가 그 회사에 속해 있을 때 그 회사보다 능력이 넘치거나 혹은 능력이 조금 부족해서 그걸 스스로 알고 있을 때 이직을 좀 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회사보다 자신의 능력이 넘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이제 많이 계신데, 그런 경우에는 자기 객관화가 조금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그 회사에서 성과를 잘 내었는지 아닌지 판단하는 것들은 자기 스스로의 관점에서도 그걸 확인할 수 있겠지만 위에 있는 상급자, 그런 분들이 이제 주로 평가를 하는데, 그 상급자가 평가할 때는 굉장히 다양한 부분들을 고려합니다. 오로지 그 사람만의 능력 때문인지 아니면 주변 동료와의 시너지를 통해서 그런 성과가 났는지, 혹은 회사의 환경 아니면 시장의 환경이 우리에게 유리하게 돌아와서 성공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본인도 회사에서 자신의 능력이 넘쳐서 나간다라고 이제 이직을 결정을 할 때는 그런 객관화 과정을 좀 많이 거쳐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회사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이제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본인들이 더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회사는 나와 맞지 않는다라는 핑계를 대기도 하고 충분히 노력함에도 불구하고 보상을 많이 못 받는다라는 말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자기가 왜 회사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는가, 그리고 본인이 다른 회사에 이직을 한다고 했을 때 다른 데 갔을 때는 내가 그 회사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은 조금 깊이 있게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드리고 싶은 말은, 이직이 너무 잦으면 성과를 만들어내기도 전에 떠나는 것 아닌가라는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 그 회사의 문화에 맞게끔 그 일을 배우게 되고, 그 일을 할 때 익숙해지는 시간이 걸리고 성과를 내는데 이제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개발 직군은 이제 차치하더라도 일반적인 직군 같은 경우에는 문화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 환경에 대해서 이해를 한 상태에서 자신이 한 행동들, 그런 것들 때문에 성과가 나오게 되는데, 잦은 이직이라고 할 때 혹시 1년 이내라든지 2년 이내, 물론 2년 만에 성과가 날 수 있는 직군이라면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너무 짧은 시기에 이직을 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 성과를 만들어내기도 전에 떠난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는 없는 게 저희 채용 담당자 입장에서는 조금 사실이기도 합니다. 이직과 관련해서 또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직을 할 때 연봉을 뭐 10%, 20% 이렇게 상승해서 올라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직이 답이다 라고 하면서 급여를 상승해서 이제 새로운 회사를 계속 찾아가는데요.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게 어떤 부분이냐면 1년을 근속을 하게 되면 퇴직금이라는 게 이제 발생을 합니다. 퇴직금은 기본적으로 자기 연봉의 12분의 1을 나눠서 추가되는 형태인데 12분의 1이면 대략 한 8.23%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신이 그 퇴직금을 받기 전에 이동을 하는 것들은 8% 정도 되는 연봉 인상률을 포기하고 떠나는 거라고 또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직을 한다면 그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한 연봉이 20%, 30% 아니면 근로시간이 조금 더 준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다든지, 그런 경우라면 이직이 괜찮겠지만, 그냥 단순히 회사가 조금 아쉬워서 회사가 나의 노력에 대해서 덜 알아준다? 짧은 시간에 회사가 본인의 능력을 알아주지 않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직을 한다고 한다면 자동적으로 연봉이 인상되는 효과를 주는 퇴직금에 대한 부분들도 버리고 떠날 수 있다는. 오늘은 직장인의 잦은 이직 괜찮은가요? 라고 그런 질문이었는데요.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직을 하는 본인 당사자가 가장 잘 알 것 같습니다. 정말 새로운 것을 배우기 위해서 떠나는지, 아니면 나의 능력에 대해서 객관화가 이루어진 상태에서 거기에 대한 불만족으로 떠나는지, 아니면 회사의 조직적인 관점에서 동료나 상사와의 관계 이런 것들이 너무 힘들어서 떠나는지, 이런 것들을 잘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요. 가급적이면 아까 말씀드렸던 퇴직금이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성과를 낼 수 있는 시간, 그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이직은 본인이 잘 판단하셔가지고 제가 생각할 때는 적어도 2년, 3년 이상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 편입니다. 그럼 오늘은 직장인의 잦은 이직 괜찮은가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